작고 강력한 사운드 블루투스 스피커 추천 아이템. 소빗 휴대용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는 놀라운 가성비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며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스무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해 캠핑이나 등산에 적합하죠. 디자인은 유니크하며 일곱 가지 컬러 옵션으로 나와 개성을 표현하기 좋습니다. 또한 핸즈프리 통화 지원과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으로 안정적인 연결성을 보장합니다. 크기가 작고 가벼워 휴대성도 뛰어나며 다양한 장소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빗 스피커로 음악을 즐기면 일상의 즐거움이 배가 될 것입니다. 앤커 사운드코어 블루투스 스피커 에이 삼천백이는 소비전력 팔 더블유로 스테레오 출력 방식과 이 점 일 채널 스피커 채널을 갖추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지원하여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디자인은 무난하면서도 세련되어 캠핑이나 가정에서 모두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제품의 케이씨 인증 정보를 통해 안전성을 보장하며 사용법 또한 간편하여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적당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앤커 에이 삼천백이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브리츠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비에이엠케이 이백오십은 다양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이 스피커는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여 무선으로 편리하게 음악을 감상할 수 있으며 에프엠 라디오 기능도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채널을 쉽게 청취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와 메모리 카드 재생이 가능해 여러 방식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크기는 컴팩트하여 휴대성이 뛰어나며 빈티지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천팔백 밀리암페어의 대형 리튬 전지가 장착되어 있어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하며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로 끊김없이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브리츠 비에이엠케이 이백오십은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